예, 오늘은 대치삼 강제철거와 대치철거민이라는 주제의 9번째 희망 인터넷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전국적인 재앙인 코로나19의 종식이 되기 전에 대책 없는 강제철거가 자행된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방송을 하겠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나라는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토지와 주택 부분에 관해서는 퇴보되는 기현상을 보이고 있으며 엄청난 문제점을 알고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대책을 수립하지 못하는 형국입니다. 인권과 인격이 침해되고 영업 생존권이 침해되고 가족 공동체가 위협받는 참상을 당한 두 분을 오늘 모시고 강제 철거가 진행된 상황과 향후 일정 그리고 대책에 관한 의견을 나누겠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이곳에 나와주셔서 두 분 감사를 드립니다. 두 분은 서울 대치동에서 5월 12일 강제 철거를 당하신 제 오른쪽으로 김상호님, 저 은주님입니다. 인사 좀 하시죠.
네.
그러니까 두 분은 5월 12일, 그러니까 그저께네요. 그저께죠. 오전에 강제 철거를 당하신 거죠?
네.
네.
참 저도 90년대 강제 철거를 당해봤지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난 30여 년 동안 하나도 개선되지 않고 군사 독재 정권의 산물인 밀어붙이기식 개발이 되고 있다는 것에 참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먼저 그 두 분 10일 날 그 강제 철거 당할 때 그런 그 심정, 상황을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어느 분이 먼저 말씀하세요? 네?
제가 먼저 할까요?
예.
저는 대치동에서 자동차 정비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당일 아침 영업 중이었고 리프트 세대 전부 차량이 올라가서 작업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세차장에 세차하는 차량도 있었고요. 갑자기 검정 양복을 입은 깡패들이 수십 명이 우리 가게에 몰려와서 어깨에 어깨를 붙이고 인간띠를 만들어서 매장 전체를 둘러싸서 깜짝 놀랐습니다. 당시 저는 매장 바깥쪽에 있었는데 너무 놀라서 매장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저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지 당하는 과정에서 나동그라지고 거기 이제 하도 이제 아프기도 하고 놀라기도 하고 해서 한참 누워 있었는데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집행관을 찾았죠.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그래서 한참 찾다가 집행관이라는 사람을 찾아서 이제 제가 여기 주인이다. 그래서 들여보내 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분증 확인하고 들어간 다음에 이제 저희 매장은 1층과 2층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1심은 뭐 소송, 1심 소송이 끝나, 1층이 1심 소송이 끝나서 항소심 제기한 상태고요. 2층은 소송이 늦게 들어와서 이제 막 그 소송이 끝난 상태라 가집행 정지 신청을 낸 상태였습니다.
그러면 그 지금 말씀 중에 철거를 하게 되면 철거를 당하는 분에게 철거를 하겠다라는 그 명령서를 이렇게 읽어주게 돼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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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없었어요.
철거하기 전에. 그런 절차가 없었다는 거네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1층은 뭐 예고장이라도 날라온 상태였는데 2층은 예고장도 없었습니다.
예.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일방적으로 와서 그냥 했다.
네, 네네, 네.
아, 그런 얘기군요. 자, 그러면 그 우리 전은주님도 같은 동네 사시죠?
네.
예, 그럼 그 상황을 조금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저는 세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고요. 아주 조그만 국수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말도 없고 공휴일 없이 정말 열심히 아침 7시부터 밤 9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화요일 그날 12일 날 그날도 저는 아침 6시에 영업 준비를 하기 위해서 가게에 나와서 준비 중이었는데요. 7시도 되기 전, 그러니까 6시 한 50분쯤에 밖에서 웅성웅성 소리가 나는 거예요. 문을 열어봤더니 집행관도 없고 인권 지킴이도 없는 그 상태에서 조합에서 동원된 깡패 같은 그 덩치 큰 아이들이 문 앞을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너무 놀랬고 너무 황당하고 이 떨림이 지금도 이 떨림이 있어요.
예.
그제서야 오늘 집행이 들어오는구나 하고 알았고요. 저도 지금 명도소송 중이고 그리고 항소심 진행 중이거든요.
네.
그런데 강제 집행하면서 예고장이 왔는데 예고장에 날짜도 없어요.
아, 예. 그 지금 보여주시는 게 그 날짜 없는 강제집행 예고장이군요.
네. 네, 날짜도 없이 이렇게 와가지고 어떻게 뭘 준비하라는 건지 이거는 법집행 절차상에 정말 중대한 잘못 아닙니까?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법도 법이지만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몇 년 전에 그 서울시에서 박원순 시장께서 강제철거 현장에 인권지킴이를 파견을 해서 결국 그 철거를 당하는 사람이 인권 침해가 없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이 있던데, 그러니까 그 인권지킴이가 없었다는 얘기죠.
네. 네. 전혀 없었어요.
아, 예, 그렇군요. 그러면 서울시정을 우리가 신뢰할 수 없겠네요.
그럼요.
아, 예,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그러면 10일 날 그 철거 상황이 이제 그 전반부가 그런 거고, 여러분들이 그 혹시 그 철거 지역인 대치3에 뭐 특별하게 사신 이유가 있습니까? 거기서 뭐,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철거가 되면 우리가 이제 주거권 또 영업 생존권을 말하거든요.
그곳에 살 수밖에 없는 분들이 개발 때문에 딴 곳으로 이주할 수 없어서 이제 머물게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뭐 거기 사시면서 뭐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으면 좀 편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저는 이곳에 이전하기 전에 건물의 그 구조가 카센터에 너무 적합하지 않아서 좀 입주를 좀 망설였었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임대인이 그 보증금을 적게 받을 테니까 기존 건축물을 멸실하고 새 건물을 지어서 정비소에 맞도록 지어서 운영을 해라 라는 말에 내가 건물을 지으면 오래 영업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음. 네.
기존 건축물을 멸실하고 제 돈으로, 그 다음에 신축 건축물 기초공사가 한창일 때 우리 매장 바로 앞에 그 재건축을 한다는 얘기를 듣게 됐어요.
네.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이거 우리 어떡하지 하고서 이제 공사를 일단 중지를 시키고 좀 알아봤죠.
음.
인근 부동산이나 강남구청에 알아보니까 우리 지역은 아니다.
네. 음.
우리 지역에는 그런 계획이 없으니 안심하고 건축을 해도 괜찮다 라는 내용을 재차 3차 확인하고 건축을 했습니다.
네. 음.
건물 짓는데 10년 쓰려고 15년 쓰려고 건물 짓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오래 장사할 건물을 지어야 되니까 당연히 설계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비용을 2배로 3배로 들여가면서 기초공사, 이중기초에 모든 자재를 방화자 자재로 좀 더 수명이 오래 갈 수 있는 안전한 자재로 선택을 해서 하다 보니까 전 재산을 쏟아붓고도 모자라서 여기저기 빚을 내서 정말 신경 잘 써서 지은 건물입니다. 공사하는 동안 제가 4번이나 몸살이 났어요. 그런데 강제로 이주시키면서 이런 한 푼도 보상 못한다고 그냥 나가라 그러면 누가 나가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clears throat> 우리 김상호 님이 그곳에 그 자동차 정비업을 운영하시면서 그 가건물을 직접 지셨다는 거죠?
네. 네. 가건물이 아니고 정식 건물입니다.
정식 건물입니까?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건물을 짓고 정비업을 했는데, 그러한 모든 거는 인정을 안 하고 그냥 나가라.
네. 네. 네.
뭐 이랬다는 거죠.
네.
아, 그런 일이 현재 서울에서 그냥 발생이 되는군요.
네.
참 안타깝습니다. 잠깐 좀 진정 좀 하시고 우리 좀 또 상황을 좀 한번
네.
예.
말씀해 주시죠.
예, 저도 너무나 억울하죠.
음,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저는 조그만 국수 가게를 하고 있어요. 큰 대로변에서 안으로 들어와 있는 정말 어떤 가게가 들어와도 되지 않았던 그 장소를 저 빚을 내서 깨끗하게 인테리어해서 그곳을 저의 정성이 들어있는 그 음식으로 대접한다는 생각으로 음식을 대접하고 그 맛이 동네의 맛집으로 소문이 났습니다.
네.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지금은 점심때는 줄 서서 기다려요. 그렇게 해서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가라니요. 저희 억울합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그러니까 현행 그 보상 관련법에는 지금 그 철거 지역에 영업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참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되고 있는데 혹시 이번 주 철거를 당하면서 과연 그 서울시와 정부가 과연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도 하셨겠네요.
네.
저도 그 30여 년 전에 강제 철거를 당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심정으로 질문을 드린 겁니다. 사실 그 두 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매년 약 2,500여 곳이 개발되면서 철거민이 발생됩니다. 개발 이익을 독점하는 세력들이 돈으로 부동산 문제를 개혁하고 철거민 대책을 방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지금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게 개발보다 사람이 먼저다라고 말씀하신 게 문재인 대통령이십니다. 그리고 현재 그 서울시장으로 계시는 박원순님은 주거권은 인권이다라는 말씀을 했는데 두 분은 전혀 그게 와닿지 않겠네요.
네.
아, 예. 안타까운 일입니다. 정말 그 이 땅에 살면서 땀 흘려 일하고 노동하는 사람들이 정상적인 대우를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 대치 3동에서 여러분들의 노력과 여러분들의 그 헌신으로 상권을 형성한 거 아닙니까?
네.
그 정당한 그 월세라든지 정당한 그 지불하고 또 우리 심지어 우리 그저 김상우님은 정식 건물까지 졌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인정을 안 하고 그냥 나가라. 참 억울한 일이 한둘이 아니군요. 자, 그 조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그런 상황에 대해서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문제에 관해서 서울시가 또는 정부가 외면하고 있다 이런 생각은 안 드십니까 혹시?
네. 문재인 대통령님이나 박원순 시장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인권을 중요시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탐관오리 공무원들에게 막혀서 우리 실상을 모르고 계신 것인지 아니면 알고도 모르고 모른 척 하시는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국민의 재산을 지켜줘야 될 정부가, 지방정부가 이렇게 송두리째 빼앗기는 국민, 시민을 내버려 둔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서울시 사업 시행인가 조건에는 사전협의체를 구성하여 협의하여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하라고 되어 있는데 대치 3지구 재건축 조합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네.
동절기 강제 철거 금지 조항도 지키지 않아서 그 실갱이를 하다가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네. 예, 예.
인도 집행이 이루어지기 2일 전 집행 일시 등 자치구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는 조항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음.
인권지킴이단 입회 후 인도 집행하라는 조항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가장 중요한 조건도 지키지 않는 대치 3지구 재건축 조합은 엄연한 불법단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서울시가 이런 불법단체를 사업 시행을 취소하지 않는다면 서울시의 행정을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지금 그 2020년, 정말 문명국가고, 우리나라가 참 OECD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군사 독재 정권의 산물인 밀어붙이기식의 개발 방식이 사실은 이 강제 철거거든요. 이것이 종식되지 않고 변화되지 않았다. 이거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면 두 분 지금 철거를 당하고 굉장히 혼란스럽잖아요. 그죠? 혼란스럽지만은 어쨌든 뭐 딴 곳으로 옮겨갈 수 없고, 반드시 가족과 함께 살려면 돈을 벌어야 되잖아. 그죠? 예, 돈을 벌어야 되죠. 그래서 과거에 여러분들 같은 그 처지의 그 철거민들이 헌법에 보장된 단결권으로 대책을 수립해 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각오로 지금 계신지, 그런 참담한 강제 철거를 당했지만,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 이거를 심경을 한번 좀 말씀을 해 주시죠.
네, 저는 법에 버림받고 국가에서 버림받고 서울시에서 버림받았습니다. 그렇다고 바보같이 당하고 그냥 죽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죽을 각오로 싸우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전은주님은 내가 볼 때 연약한 여성이신데 그런 사실 그래요. 뭐 강제 철거 과정에서 어린이나 노인이나 가리지 않고 여성 남성 가리지 않고 우리 그 개발지역 주민들을 돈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주 냉정하게 아주 반인권적이고 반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느끼는 감정이 더 애도 키우고 막 이러면서 진짜 더 감정이 좀 복받칠 텐데 어떻습니까? 이대로 물러서시겠습니까?
아니요. 절대 물러설 수가 없죠.
아, 예. 그러니까
저는 충분한 협의도 없이 강제 철거자 하를 못하도록 박원순 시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네, 네.
저 강제 철거 당하면서 인권 지킴이 없었습니다.
예.
7시부터 와서 9시 30분에 모두 다 철거를 했어요.
음.
저 보이십니까? 이렇게 얻어맞고 팔 다리가 다 들려서 그리고 밖으로 내동댕이 쳤습니다.
네네네. 음.
용역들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짐짝처럼 버려진 아줌마 조용히 살라고 합니다.
음.
억울하죠? 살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인권을 완전히
음.
말살했습니다. 생계를 위협하고 전 너무나 억울합니다. 대치 3지구 조합에 강력하게 행정처분을 요구합니다.
예, 참 안타까운 일이 계속 발생이 되고 있죠. 두 분의 말씀을 듣다 보면 우리 사회가 변화가 되고 있지만 개발 지역에서는 전혀 변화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토건 세력의 이익만 대변되면서 개발 지역의 철거민들은 쓰레기 취급을 당한다. 이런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참 답답하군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사실 정부와 또 서울시가 나서야 한다고 저도 생각하는데 두 분 의견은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좀 말씀을 해주시죠. 먼저 김상호님부터. 예.
예. 당연히 뭐 서울시든 정부에서 뭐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조합에서는 전혀 움직임이 없으니까요. 뭐 제가 우리나라가 선진국 대열에 들어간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아무런 대책 없이 이렇게 강제로 쫓겨나는 게 어떻게 가능한지 정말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해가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철거를 당하실 때 경찰 병력이 수백 명이 동원됐죠.
네. 네.
네.
그 외곽에 이제 이렇게 진을 치고 또 수백 명이든 수십 명이든 그 용역, 철거 용역들이 들어와서 여러분들 강제 철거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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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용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저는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건데 이 군사 독재 정권에서나 가능한 그러한 방식이 아직도 진행되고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정부가 이게 나서야 되고 또 서울시가 나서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거네.
네네.
네.
아, 예, 그렇군요. 여러분 인권과 인격이 침해되는 그러한 개발 현장의 참상이 아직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 권력과 행정 당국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으로 사인 간의 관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땅에 사는 국민이 인권이 침해되는데 이게 어떻게 사인 간의 관계입니까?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정부와 행정 책임자인 시장이 이런 문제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그 혼란스러운데 이 자리에 나와서 말씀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러한 그 철거민들에게 어떤 정책적 배려를 만약에 한다면 어떤 배려가 있어야 되는지 희망사항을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일본처럼 세입자를 포함한 협의체를 만들어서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모두 개발을 한다면 얼마나 살기 좋은 세상이 되겠습니까?
예.
문재인 대통령님, 박원순 시장님 두 분이 원하는 살기 좋은 세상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예.
제가 이사를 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다른 문제 때문에 저를 강제로 이주를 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어떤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일제의 잔재라고 말씀하셨는데 조선시대에도 강제 이주를 시킬 때 충분한 보상을 해줬더라고요.
네.
우리나라가 원래 이렇게 대책 없이 강제 이주를 시키는 나라가 아니었더라고요.
네.
저는 지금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믿기지가 않습니다. 우리 매장에 외국인 근로자가 있습니다.
아, 예.
강제 집행 현장을 목격하고는 너무 놀라서 이 나라를 떠나겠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난다면, 이렇게 싸워서도 안 된다면, 또 시장님, 대통령님 개입하셔갖고 해결해 주시지 않는다면 저도 이 나라 살기 싫습니다.
아. 예, 그래요. 저도 그 30여 년 전에 이런 강제 철거를 당하면서 똑같은 심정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그 군사 독재 정권 때 만든 법으로 강제 철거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안타까움 금할 길이 없죠. 하지만 인간의 이 소중함, 또 인격의 가치, 가족 공동체의 소중함 때문에 절대 극단적인 행동을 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합리적이고 합법적인 영역에서 여러분들의 권리를 주장하고 이러면서도 충분히 대책을 수립해 왔기 때문에 그 믿음을 잃지 마시고 우리 사회가 아직은 살만한 사회다. 진짜 이게 대한민국이 우리나라다라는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대책이 수립되기를 바랍니다. 두 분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회 갈등과 분열을 야기하는 개발로 철거민은 죽어나가고 개발 이익을 독차지하는 이 토건 세력들이 개발의 정당성만 얘기하는 참 부당한 사회가 현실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두 분은 우리 사회가 변화되고 더불어 함께 사는 사회가 되려면 개발이 건설회사와 조합 측의 이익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정책적 배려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법과 제도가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국회가 나서야 되는데 참 안타깝게 21대 국회에서 이런 문제 좀 진지하게 고뇌하면서 접근해 주셨으면 하는 사회자의 바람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은 그 희망인터넷 방송에서 참 대책 없는 강제 철거를 당한 두 분을 모시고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아홉 번째 희망인터넷 방송에서 안타까운 참상을 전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제가 들어보니까 오는 5월 18일 날 서울시청 앞에서 대치삼 강제철거 규탄 그리고 여러분들 대책을 위한 기자회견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고 그날 그러면 서울시에 강력하게 항의도 하겠네요.
네. 네네.
아, 그렇군요.
물론입니다.
마찰 없이 여러분들의 대책이 성공적으로 수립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서 아홉 번째 희망 인터넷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두 분을 포함하여 강제 철거를 당하는 모든 분의 이주 대책과 생계 대책이 성공적으로 수립되기를 바라면서 희망 인터넷 방송은 개발로 인해 피해를 보는 국민이 단 한 명도 나오지 않는 그날까지 진실을 알려 나갈 것입니다. 오늘 두 분 참 어려운 상황에서 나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으로 희망인터넷 방송 아홉 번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